밑에도 어차피 막힐 거잖아 지금.
응. 다행히 bedbug는 없었다고 한다. 토요일 아침 일단 체크아웃을 하고 패디스 마켓에 갑니다.
내 돈 내놔 이놈들아. <laughs> 내 돈, 여보. <laughs> 저놈들이 내 돈을 가져가서 캐리비안에 뺏겨서 캐리비안.
그 시드니에는 걷다 보면은 브이아이피 라운지라고 이게 거의 진짜 엄청 많이 있는데,
엄청 많이. 다 해, 다 해.
그리고 아예 막 좀 약간 교외로 벗어나도 어 막 다 브이아이피 라운지가 있어.
다 해.
그게 그게 이제 뭔가 브이아이피 라운지 뭐냐면 그냥 바다 이야기 같은 거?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게 이제 여기는 이런 machine 막 이렇게 막 잭팟 잭팟 터지고 막 그런 머신이지.
슬롯 머신이라고 하지? 슬롯 머신. 어, 호주가 그 잭팟 머신이 제일 커.
응. 응.
그래서 어, 아마 그럴 거야.
아, 전 세계에서? 아,
왜냐면 이 여기서 만드는 그 머신 이런 것도 다 호주 회사가 만들거든.
어. 아, 진짜?
그러니까 뒤에서도 막 마카오 갔을 때도 거기 있는 것도 약간 호주 것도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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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호주에서 만든 거야?
어.
아,
그래서 보니까 거기 여기에 listing된 company다. 그 stock exchange에.
음, 음.
어, 아리스토 어.
약간 게임스탑 같은 거야?
어.
오케이. 아, 시드니 대학교로 오늘 가는 거거든.
시드니 대학교. 아, 오케이 오케이. 대학교는 지하철 타고 가야 돼.
오케이. 음, 뭐, 먹는 거는 많이 갔어도 지금 여긴 안 갔지.
이 층. 어, 여긴 안 오지. 여기 일 층 안 오지.
여기 약간 기념품 샵인데, 약간 이게 중국, <laughs> Made in China 정품이야?
응, 완전, 완전. 모르지?
지금 패디스 마켓에서 하고 있는데 애들이 조금씩, 얘는 <laughs> 여기 뿔이 나 있고 <laughs> 얘는 약간 코가 좀 짜부 좀 삐뚤어졌어.
어, 그러네.
얘는 귀가 좀 내려갔어. 어때 얘는? 좀 괜찮지 않아? 귀도 멀쩡하고 코는 어때?
음, 좀 비뚤어.
코 삐뚤
이 코가 다 비뚤어진 것 같아, 내가 볼 때.
<laughs> 코 수술. 아, 괜찮은데? 이걸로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일 멀쩡한 놈. 근데 이 차이나타운은 진짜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차이나타운이었는데 지금은 아니야? 지금도 중국인들이 많이 살아? 이 근처에?
아, 이 근처에 산 적은 없어.
꽤 위치가 좋은데?
이 근처에 산 적은 없어. 내가 그냥 저기가 하나 있는 거야.
어, 그냥. 음.
별로 안 나.
십 년 전 기억이 좀 나시나요?
Oh my god.
나?
어, 어.
그때도 이랬어?
어, 그냥 뭐
응.
엄청 변하진 않았네. 아카데미가 있네. 커피 바리스타 트레이닝 학교네.
오, 나 여기 다니고 싶어.
그리고 알코올을 팔려면 그 트레이닝을 받아야 돼.
응. 알코올을 팔려면?
어, 내가 만약에 서빙으로 알코올을 판다.
어, 어, 응, 응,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다루는, 알코올을 다루는 거면 가서 교육을 한 뭐 두세 시간 듣고 와야 돼. 그래서 그걸 백 불 주고 내가 돈을 지불하고 그걸 따야 나를 알바를 쓸 수 있어.
그의 대학 시절 추억 회상. 그때로 돌아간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것은?
놀아. 더 놀아.
<laughs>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종원아?
동원아. 동원아, 더 놀아.
종원아, 정신 차려.
잘 풀렸다, 그래도. 인생은 잘 풀린다, 그냥.
이, 정신 차리고 그만 놀아.
삼성은 테슬라를
아니지. 테슬라를 사고 비트코인을 샀어야지.
비트코인 전재산 투자. 그때 내가, 그때 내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들었어.
전 재산이 있기나 했어?
백만 원 있었어, 백만 원.
<laughs> 왠지 그런 것 같아. 이 마크. 어, 뭐야. 이거,
맞네.
이렇게. 오, 이게 약간 맛있겠다. 프렌치 토스트를 share하기로 했어. 오, 이게 뭐야? 이게 토마토야?
토마토 아니야? 어때?
음,
음, 미쳤는데? <laughs>
엄청 바삭바삭하다. 지금 글리브 토요마켓 public school에서 열리네. 그냥 second hand 안 놔주고
어, 어,
그치? 괜찮지?
어.
현지인들 많이 온다고 하더라. 음, 그냥 액세서리 사도 괜찮아.
하나에 십일만, 아, 십일 불.
나쁘지 않네.
여기 케밥도 있다.
어, 케밥 먹자. 타코도 있고.
Get one mixed kebab, please. Yeah, with tabbouleh, please. Can we get a sugar-free Coca-Cola? Yeah, hummus as well. Hummus and barbecue and chili, please.
Tasty.
음,
괜찮아?
맛있어. 근데 이게 맨 마지막이 엄청 더러워. 이 맨 밑에가 국물이 아마 있을 거야.
응. 남의 대학 입장.
응?
남의 대학 입장.
남의 대학, 내 대학도 안 가봤는데.
그 약간 쿼드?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 약간 쿼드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그 사진 예쁘게 찍히는 곳이. 와, 진짜 만든 지 오래된 것 같긴 한데.
음. 이뻐, 이뻐.
아, 진짜 뭔가 옛날 교회? 성당? 그런 느낌으로 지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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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에는 없는 분위기니까 사진을 많이 찍는다.
우리 도시네.
볼 거 없는 거 아니야, 저기는 약간? 유티에스.
저희도 이런 데 있어. 이렇게 grass area.
이렇게 시드니 대학교에서 그냥 기념 촬영 몇 장 찍고 <laughs> 잔디밭에 자빠지러. 진짜 호주 잔디밭이 진짜 넘사한 것 같아. 전 세계 잔디밭에서. 여기 그냥 대학교 앞에 있는 엄청 넓은 잔디밭인데 여기서 자빠져 그냥.
어디, 어디?
몰라. 저 앞에 갈까? 저기 나무 좀 그늘 반반 해갖고. 와, 진짜 진짜 크다.
강아지 여기.
아, 여기가 빅토리아, 아, 여기가 빅토리아 파크인가 보네. 강아지들 막 그냥 뛰어놀아. 잘 놀다가 잘 쉬다 갑니다.
그,
여기는 시드니 대학 앞에 있는 빅토리아 공원이었고 <laughs> 여기서 조금 거의 한 1시간 정도 누워있다가
저쪽으로 가면 한 시간밖에 안 있었어.
친구랑 같이 마지막 저녁을 먹고
최후의 만찬.
<laughs> 공항으로 간다. 아,
지키는 게 그게 좀 아쉽다. 쭈쭈쭈쭈.
좋다. 예쁘다.
어, 여기 안 와봤었는데 그래도 와보네.
여기 뭐야? 제스 맞아. 너도 아니야? 폴도 알아. 폴에서도 좀 이랬대.
발레
응.
여기?
어, theater 있던데?
아, 뭔가 이것도 최근에 생긴 느낌이네.
좀 됐어요. 여기는 여기 다 레스토랑.
음, 음.
야, 이거야. 어. 들어가고 가려갖고 빼야.
이게 뭐, 이게 그리스 그냥 기본 빵
이건 그냥 피타, 피, 피타, 피타.
빵이야?
피타.
어.
피자.
아.
아, 치즈를 이렇게 먹는 거구나.
응.
시영부가 좋아하겠다.
이거부터 먹어. 이거 식으면 덜 맛있어.
치즈 좋아. 네.
빨리 먹어보자.
먹어봐. 일단 나는 요거 좀 먹어볼래.
맛있겠다.
Thank you.
Thank
이.
Enjoy.
you. 이거 웜톤이야.
응, 이게 웜톤이야, 인마.
아이씨.
<laughs> 아직도 뭐, 아직도 못 이겠어?
이거 이제.
난 밝아 이제.